친구들 안녕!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마곡꿈꾸는교회 어린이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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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왔는데 오늘도 집중해서 마음 다해서 예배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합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우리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찬양할 건데 여러분 가사를 잘 생각하면서 우리 찬양하도록 해요. 박수 치면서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박수 한번, 박수 치면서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아멘. 친구들 잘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좋은 친구가 되어요. 좋은 친구가 되어요. 말씀 읽습니다. 목사님이 읽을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쇠는 쇠에 갈아야 날카롭게 되듯이 사람은 사람에게 부딪혀야 다듬어진다. 어떤 말씀인지 우리 한번 말씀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에 사람을 창조하셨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그때에 하나님께 명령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식하라, 즉 자녀를 많이 낳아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그때부터 자녀들을 많이 많이 낳아서 이제 우리 세상에 온 세상에 가득이 이렇게 사람이 많은 그런 세상이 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관계가 있어요. 친척들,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고요. 또 부모님도 계시고요. 또 우리 동생도 형, 누나, 언니, 오빠도 있지요. 자, 그런데 우리에게 관계가 또 있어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여기에 들어갈 어떤 관계가 우리에게 남아있을까? 친척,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동생, 형, 누나 말고 또 누가 있을까? 누가 있어요? 어떤 관계가 있어요? 바로바로 친구들! 친구들이 있잖아, 친구들. 교회 친구, 학교 친구, 학원 친구, 동네 친구. 우리 다 친구들이 있잖아요. 친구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에게 친구를 주셨어요. 친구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 배우기도 하고 친구와 함께 재밌게 놀면서 우리 마음이 기쁘고 행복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친구를 허락해 주신 거야. 근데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좋은 친구가 되라 라고 가르치고 계세요. 여러분 친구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친구를 사랑해야 돼요. 친구가 우리에게 때로는 밉게 행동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에도 끝까지 친구를 사랑할 수 있어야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또 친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도와줄 수 있는 친구가 좋은 친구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친구들 중에 도움이 필요하거나 울고 있거나 슬퍼하거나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으면 다가가서 위로해주고, 아우 나는, 나는 상관없는 일이야. 나는, 난 지금 피곤해. 이러면 안 되고 다가가서 위로해주고 도와줄 수 있어야 조, 성경이 가르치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 있어요. 우리 친구가 잘하는 것은 칭찬해주고 잘하는 것에 대해서 권면해주고 격려해주고, 너 그거 잘해. 너 그거 정말 최고야. 너 그거 잘할 수 있어. 이렇게 격려해줘서 친구가 빛날 수 있도록, 친구가 많은 사람 앞에 자랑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친구를 높여줄 줄 알고 칭찬해줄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또 때로는 우리 친구가 잘못할 때 있어. 친구가 나쁜 생각할 때가 있어. 나쁜 행동할 수 있어. 그럴 때는 친구에게 말해줄 수 있어야 돼요. 친구야, 너 그거는 좋지 않은 행동인 것 같아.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야 돼요. 아우, 나랑 상관없으니까 난 말 안 할래. 저 친구가 나 미워할지도 모르니까 나 그런 말 안 할래. 그렇게 안 할래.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가서 예의 있게, 친구야, 내 생각에는 그거는 나쁜 행동 같아. 우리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는 너를 사랑해서 너가 잘 됐으면 좋겠어. 너가 올바른 길로 갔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 그런 일을 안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친구에게 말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바로 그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바로 그렇게 좋은 친구가 되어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포인트 말씀입니다. 좋은 친구가 되어요. 좋은 친구가 되어요.
이번 주도 여러분들 서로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우리 마곡꿈꾸는교회 어린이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주님께서 복 주시고 은혜 주셔서 오늘도 예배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친구들 가운데 넘치게 도와주세요. 좋은 친구가 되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안녕!